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0년 9월 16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알려드리겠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목에 해당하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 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그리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9월 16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수요일은요. 수요일은 뭔가 또 금전적인 거에 대한, 성취에 대한 엄청난 갈망과 그거에 대한 혁신, 혁명 이런 것들을 추구하신 날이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거 잘 될 것 같다. 이거 해볼까? 이거 하면 돈 될 것 같은데 이런 호기심 플러스 예지력 플러스 앞으로의 어떤 미래에 대한 그런 미래에 창출할 어떤 가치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날이고요. 조금 변덕스러울 수 있는 날이고 그 다음에 좀 상대방을 좀 못 믿을 수도 있는 날이기도 하고 내가 못 믿을 사람이 될 수도 있기는 해요. 왜냐면 내가 변덕을 부리고 있다면. 근데 혹은 이제 어떤 상대방, 그게 거래처가 될 수도 있고 관계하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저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일까? 그게 내가 감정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상대방이 조금 일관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줘서 그런 믿음이 가지 않는 그런 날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어떤 예상했던 일에 대한 결과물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수요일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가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좀 있으시지만 밝고 긍정적이시고 말도 잘하시고 창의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병화 정화일주 9월 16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 죄송합니다. 수요일 운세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은요. 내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조언을 얻게 되고 그 조언을 구하고 상담을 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도 나는 여전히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고민한 거와 관련해서 해결이 잘 돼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고민하는 문제와는 상관없이 또 좋은 일이 발생해서 기분 좋은 수요일을 보내실 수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고민하는 문제는 전문가의 의견 듣고 여러 사람의 조언이나 의견을 들어보시는 것도 맞는 날이고요. 그렇게 하고 충분히 심사숙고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의외의 좋은 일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그와 관련해서 좋은 일 생기실 수도 있는 그런 하루라서 고민만 하다가 머리 아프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생기고 새로운 일들이 발생하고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심사숙고의 시간을 보내시는 것 또한 일이 있으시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없는 걸 굳이 만들어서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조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넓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노란색, 금색에 속하시는 토의 성향이신 분들의 9월 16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마음은 그렇게 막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사회생활 잘 할 수 있고 다른 사람 앞에서 그냥 괜찮은 척 할 수 있는 날인 거고요. 근데 조금 지치는 날, 마음이 지치는 날이기도 하지만 이건 이제 심리, 정신적으로 조금 감정노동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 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고 결정되는 날인 것 같아요. 정말 소송이나 이런 걸 하시던 분들은 그런 최후의 결판, 어쨌든 결정이 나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오히려 또 새로운 걱정을 야기시킬 수도 있고 금전적인 거나 성과에 대한 어떤 새로운 또 두려운 상황, 좀 걱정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인데요. 근데 결과가 나와서 결과라는 게 정말 크게는 소송의 결과일 수도 있고 소송의 결과인데 만약에 배상을 하라 이러면 이제 또 돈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거는 사실 아주 스페시픽한 케이스고 이 오늘의 운세를 <laughs> 평균적으로 보시는 한 180명 혹은 160명, 200명 안팎의 분들한테서의 그런 그 중에서도 200명을 평균적으로 200명은 안 되지만 200명이라고 쳤을 때 5분의 1이라고 쳐도 그죠? 40명 안에서 그런 일을 겪으실 분은 없을 것 같고요. 소소하게는 예를 들어 뭔가 결정이 났는데 그걸로 인해서 내가 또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 결정이라는 것 자체가 딱히 엄청난 그런 건 아닐 수 있으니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결과가 나와서 그거에 따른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돈 걱정. 이거는 뭐 카드 명세서밖에 없죠. 카드 명세서나 이번 달 뭐 쓴 거, 뭐 이런, 아니면 과태료 이런 것들이 날라와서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이걸 또 메꿔야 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뭐 그런 정도의 뭐 사소한 일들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쨌든 큰 문제 없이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의 운세를 본다면 도움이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laughs> 그냥 맙니다. <laughs> 더 이상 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제 참 이게 제 한계인 것 같아요. 제 그릇의 한계랄까? 저는 항상 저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기보다는 좀 그렇긴 한데 무슨 말을 하는지. 다음은 <laughs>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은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오늘은 내가 뭔가 잘못 건드리면 싸운다, 싸워서는 또 이긴다 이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뭔가 경쟁을 한다거나 했을 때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이 충분히 뭔가 거기서 우위를 선점하실 수 있고 승리를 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그만큼 용맹하고 내 기운이 강한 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자존심을 조금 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나 또한 이제 조금 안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랑 상관없이 오늘의 느낌은 내가 너무 세고 강하고 해서 다른 사람한테 조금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지적을 하게 돼서 상대방이 조금 그럴 수도 있는 그런 날인 것 같고요. 그런 어떤 주체가 되지 않는다면 내 입장에서는 조금 성과 부분이라던가 공부나 그런 결과물에서의 조금 기분 나쁘거나 내 성에 차지 않는 그런 일을 겪으실 수도 있고, 하지만 오늘은 기운이 되게 강한 날이셔서 그런 거 감안하시면 그 기운이 강하니까 말을 조금 더 예쁘게 하시는 것도 좋고 그렇게 상대방을 조금 배려하시면 좋은 날이 되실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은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그리고 비판적이시고 신의를 잘 지키시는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9월 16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은요, 내가 어쨌든 판단을 엄청 잘하는 날이고요. 모든 면에서 되게 정의롭고 판단도 잘하고 지혜로움이 폭발하는 날, 되게 좋은 날이고요. 또 연인을 만날 수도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좋은 관계적인 면에서는 너무 그 관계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인간관계, 그게 연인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정말 감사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상대방하고의 그런 일을 하더라도 그럴 수 있고 가정에서도 그럴 수 있고 여러 가지 인간관계 면에서 되게 흡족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그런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들 덕분에 좋은, 이렇게 나에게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했더라도 꼬인 일이 풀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맥이나 이런 거가 되게 잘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혀 문제 없고요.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잘 해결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되실 듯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